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 지 마세요 입니다. 비밀을 알아요. 어떻게 하지요? 말하세요. 말하지 마세요. 동사 말하다 뒤에 지 마세요를 씁니다. 다시 해볼까요? 말하세요. 말하지 마세요. 반지가 아주 예뻐요. 어떻게 하지요? 사세요. 사지 마세요. 동사 사다 뒤에 지 마세요를 씁니다. 다시 해볼까요? 사세요. 사지 마세요. 케이크가 아주 먹고 싶어요. 어떻게 하죠? 먹어요. 먹지 마세요. 먹어요의 높임말은 드세요 입니다. 먹지 마세요 의 높임말은 드시지 마세요 입니다. 다시 해볼까요? 먹어요. 먹지 마세요. 드세요. 드시지 마세요. 의사가 환자에게 말할 때 많이 씁니다. 술을 마시지 마세요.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고기를 드시지 마세요. 다시 해볼까요? 술을 마시지 마세요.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고기를 드시지 마세요. 친구가 울어요. 그래서 친구가 말합니다. 울지 마요. 걱정하지 마요. 울지 마요. 또 높임말입니다. 그런데 울지 마요의 높임을 표현하는 시를 같이 사용해서 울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다시 해볼까요? 울지 마요. 걱정하지 마요. 학생이 수업 시간에 잠을 잡니다. 선생님이 학생에게 말합니다. 수업 시간에 잠을 자지 마. 반말로 말합니다. 학생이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높임말로 대답합니다. 다시 해볼까요? 수업 시간에 잠을 자지 마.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